반갑습니다. 이어서 사 장 말씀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어, 하나님의 비밀, 일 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 이십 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오직 능력에 있습니다. 그래서 비밀과 능력이 사 장의 키워드가 되겠죠. 어, 우리 형제님이 잘 정리해 주셔서 어, 뭐 전반적인 얘기보다 어, 두 주제를 갖고 핵심적인 내용만 잠깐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고린도전서 전체 맥락에서 삼 장까지 쭉 저희들이 살펴봤는데 이 일 절 보시면 하나님의 비밀을 이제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 저희가 그 이전에 하나님의 비밀에 대해서 어, 이 장 그 칠 절 말씀 잠깐 보시겠습니다. 이 장 칠 절에 이제 비밀을 말씀합니다. 이 장 칠 절 읽어보면 오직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다. 자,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고, 예, 이 비밀이라는 것은 어, 영어로는 우리가 알고 있는 비밀 영어로 뭐죠? 시크릿이죠. 시크릿. 예, 근데 여기서의 비밀은 미스테리입니다. 미스테리. 그래서, 어, μυστήριον 이런 원어에서 나온 그런 뜻이에요. 신비. 하나님의 신비적인 측면, 이런 측면을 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 이 장에 보면은 비밀한 가운데는 어떤 하나님의 지혜를, 어, 말하고 있고, 이것은 이전에는 감춰졌다 이렇게 말씀하죠. 이전에는 감춰졌는데 이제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해서 오래전에, 태초 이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다 라고 이제 서를 꺼내면서 이 지혜는 자기 하나님의 비밀이 이 지혜와 이제 관계가 있죠. 이 비밀한 가운데는 어떤 하나님의 지혜인데, 이 결론적으로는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에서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나오셔서 우리에게 지혜와, 예? 거룩과 의와 거룩과 구속이 되셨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비밀은 궁극적으로는 사실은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죠. 근데 이 하나님의 비밀을, 어, 우리가 하나님 어떤 분이냐, 하나님 어떤 분이냐, 이것을 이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방인들이라든지 유대인들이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를 많이 해왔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 비밀이 어디서 가장 잘 보여지냐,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그래서 이 하나님의 비밀은 우선적으로는 십자가의 도가 되겠죠. 십자가의 도가 미련한, 어, 이 세상에 어떤 잘 나가는 사람들, 지혜로운 사람들, 부와 뭐 명예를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미련하게 보일 수 있죠. 그러나 믿는 이에게는 우리에게 뭐가 되죠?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비밀이 그리스도이고 그분이 우리 안에 사시는, 골로새서에 나오는 우리 안에 사시는 바로 그 그리스도가 이 비밀의 요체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것을 어, 바울이 이제 이 비밀을 맡은 자다라고 얘기하면서 이 비밀을 어, 맡았기 때문에 어떤 자로 살아야 되느냐, 그것은 이 절에 충성된 자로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사람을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일꾼, 일꾼은 여기는 종을 얘기하는데 바로 그리스도께 충성되이 순종하는 종이다. 근데 이 순종의 능력이 어디서 나오냐? 그게 이제 또, 어, 이십 절의 말씀이죠. 하나님, 고린도전서 사 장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오직 능력이 있음이라. 이렇게 또 말씀하셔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나타난 영역이죠. 그런데 지금 고린도 교회의 위기는 여러 이 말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알겠지만 헬라 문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웅변을 아주 잘했어요. 근데 바울은 그러한 세상의 웅변술로 복음을 증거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오직 성령의 나타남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을 증거했다는 거죠. 예, 여러분 이렇게 능력을 받기 원하시지 않아요? 그죠? 또 하나님의 비밀을 또 알고 싶어하고. 예. 여러분 하나님의 비밀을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어요? 예? 하나님의 비밀. 어, 우리가 창세기에서 보면은 아브라함이 나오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그 심중에 있는 어떤 비밀스러운 뜻과 계획을 말씀해 줬어요. 그것은 뭐냐면, 어, 바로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이죠. 심판. 그리고 노아에게도 하나님의 그 갖고 있던 그 계획, 그것을 예, 말씀하셨어요. 그것이 뭡니까? 홍수의 심판입니다. 네, 오늘날에도, 어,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심중에 있는 어떤 뜻, 계획, 하나님 어떻게 하실 것이다, 이런 것들을 그리스도인들에게 알려주시는 거죠. 그죠? 그럼 그것을 어디에 기록되어 있을까요? 하나님 뜻이? 성경에 있잖아요. 하나님이 다 계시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비밀을 알 수가 있다.
그래서 결국은 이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구속하시고 예수님을 보내셔서 구속하셨잖아요. 자기의 것으로 피로 주셔서 우리를 값주고 사셨어요. 이게 바로 예, 구원이잖아요. 그런데 이 세상에서 우리가 현재적으로 살아가면서 어떻게 이 죄의 권세에서 해방되어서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겠는가? 그게 중요하죠. 그러려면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능력이. 능력이 없으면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능력의 근원이 뭐냐는 거죠. 결국은 우리 안에 사시는 부활하신 그리스도와의 관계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능력의 근원이에요. 그리고 그, 그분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믿는 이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할 수 있겠니라는 것이 무슨 말이겠느냐? 믿는 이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그럼 믿음이 뭡니까? 믿음은 어, 예수 그리스도와 인격적인 아주 관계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깊은 관계 속에 들어가면서 내 자신을 주님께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나의 이전의 삶을 회개하는 것이에요. 돌이키는 거예요. 근데 이 돌이킴이 없이 내가 그냥 어, 능력을 받으려고 하면은 능력이 임하지 않죠. 내 안에 주인이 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안에서 능력을 나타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 나라가 어, 이 말에 있지 않고 능력이 있다는 것은 바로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내가 날마다 순간마다의 생활 속에서 어떤 관계 속에서 살고 있냐. 이 이방인처럼 헬라 문화가 발달하고 이 세상에 여러 문화, 철학, 사조가 많잖아요. 어, 그리고 이 땅의 어떤 가치관들, 이런 것들로 우리가 어, 듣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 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능력 있는 삶을 살려면 경건에 기초한 하나님과 관계를 매일매일 가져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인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삶, 바로 현세적으로도 내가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 삶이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매 순간 내가 주님을 의식하고 주님과 관계 속에서 살고 있는가, 이게 중요한 것이죠. 바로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십자가 앞에서 정말 하나님 어떤 분인지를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은혜로운 하나님, 사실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잘 계시해주고 있죠. 죄인이 달려야 될 그 자리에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못 박히셨다. 근데 못 박히셨을 뿐만 아니라 부활하셔서 지금 나와 함께 살아가고 있다.
그래서 이 부활하신 주님과 어떤 관계로 살아가느냐, 이게 하나님의 비밀이에요. 그래서 이 주님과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왕으로 통치하시고 오시는 그 재림의 그때에 내가 그분의, 그분의 신부요, 이 교회가 주님의 신부잖아요. 정결한 처녀로 준비되어서 주님, 주님으로부터 상을 받고 그분과 함께 예, 주님의 왕국에서 다스리는 그 기업을 상속한다. 이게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이죠. 그게 이제 에베소서에 나타낸 교회한테 주님이 주신, 어, 교회의 어떤 특권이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이러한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어, 이 교회 안에 그리스도인으로서 능력 있는 삶을 살려면 이 성령님의 인도함 가운데 예, 들어가야 되고, 성령님의 충만한 임재 가운데서, 어, 이 세상과 나를 부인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서 같이 교제해야 되는 거예요. 그 교회 생활이 매우 중요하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 우리가 같이 배우고 나누고 교제하고 기도하면서 이 능력의 실제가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도록, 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예, 여러분이 이제 그 죄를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여러 능력이 있겠죠. 죄를 이기는 능력. 이 죄가 뭡니까? 어, 죄는, 어, 하나님 버리고 내 뜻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 악한 열매들을 맺게 되는 거죠. 또 종교적인 죄도 있습니다. 종교적으로 바리새인적인 삶을 사는 거, 그렇죠? 율법주의적인 어떤 그런 삶의, 어, 가식적인 측면들, 음, 그런 부분들, 그리고, 어, 주님이 우리한테 교회 안에서 계속 이 말씀과 또 우리 교제권 안에서 매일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면 그 말씀을 듣고 나는 이제 순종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그 순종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의 긍휼을 구해야 되죠. 많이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럼 그것으로 포기해야 됩니까? 그렇지 않은 거죠. 왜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셔서 주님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주님을 우리한테, 어, 그냥, 음, 손님으로 주신 게 아니에요. 주님은 우리의 진정한 왕이시고 통치자시죠. 그래서, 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을 어떻게 알아야 되느냐? 그러면 정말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에요. 지혜의 시작입니다. 근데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은혜 하나님 아는데 정말 두려운 하나님에 대해서는 어, 잘 모를 때가 있어요.
방자하게 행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분명하게 우리가 경외하고 사랑해야 될 통치자요, 왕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에게 사랑의 능력이 부족하죠. 그때는 주님께서 우리 위해서 얼마나 큰 사랑을 베푸셨는가. 나는 어떠한 어, 죄를 짓고 정말 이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는 자인데 정말 그 은혜 가운데서 우리를 부르셨잖아요. 감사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고린도 교회에서는 바울이 처음에 복음을 전했을 때는 어, 그, 그런 그 복음의 원리, 원리, 복음의 능력 가운데 에, 하려고 했는데 다른 어떤 가르침들이 들어오게 되죠. 그것은 아까 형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교만해지는 거죠. 그래서 나를 높이게 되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왕노릇 한다는 말씀이 있죠. 예, 팔 절 보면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부요하며 우리 없이 왕노릇 하였도다. 어, 이 왕노릇 한다라는 것은 사실 그 미래적으로 우리가 실제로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현재적인 삶에서 우리가 이와 같이 이제 예, 고린도 성도들이, 교회 성도들이 예, 실수한 것이죠. 그들이 이미 마음이 부요해지고 무엇이 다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나태해지고 게을러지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세상의 어떤 문화, 가르침들이 이제 들어오게 되고 누가 크냐 이걸 또 다투게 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다 세상의 어떤 문화잖아요. 그러면서 어, 우리 없이 왕노릇했다. 이 말은 사도 바울이 우리라는 표현 안에 이제 사도와 그 일꾼들이죠. 그래서 결국은, 결국은 사도와 일꾼들 함께 주님이 오시면 그 미래적으로 왕노릇을 하게 될 거다. 근데 사실 나도 너희들이 왕노릇하기 원한다. 근데 지금은 어, 그렇게, 예, 그렇게 그런 삶을 어, 추구하는 어, 그것은 사실 주님의 뜻이 아닌 것이야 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냐하면 이 칠 절에 이들의 그 마음 가운데는 교만한 마음이 들어오면서 어, 마치 내가 잘해서 내가 지금 이렇게 잘 되고 내가 은혜를 누리고 이런 삶이 나의 능력과 나의 자원으로 된 것인 양 어, 이전에 주님의 첫사랑을 받아들였을 때 내가 얼마나 은혜가 필요한 자였던가, 내가 얼마나 나약하고 내 안에는, 내 육신 안에는 도저히 계산할 수 없는 악이 있는데 그 여전히 있잖아요. 네, 그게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새로운 생명을 주셔서 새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고 부활의 그 주님과 함께 그분의 권능을 힘입어서 살아가도록 하는 것. 이거 먼저는 우리가 죄의 이 권세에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이렇게 하는 어떤 기질과 성향에서 나를 부인하고 주의 성령을 따라서 그분이 말씀하는 대로 또 우리의 교제 가운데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삶, 이것이 현대적으로 우리가 추구해야 될 목표라는 것이죠. 근데 이것이 아니라 이미 내가 마음이 부유해서 그냥 내 마음대로 이렇게 방임하면 어느새 나는 어떻게 됩니까? 넘어지게 돼 있고 교만하게 되면 넘어져요. 그리고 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어, 침체 가운데 이제 빠지는, 그래서 모임에 나오기도 힘들어지는, 그런 게 또 습관이 되고 하면은 더 힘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넘어졌을 때 오히려 더 주님의 만찬 앞으로 나와야 돼요. 주님 앞에 더 구하고, 주님 제가 이렇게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주님은 그 즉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것이에요. 다시 회복시키셔서 또 주님과 함께 동행하도록 해주시는 거죠. 이게 능력이에요. 뭐 어떤 일을 거창하게 뭘 사역을 하고 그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면서 기본적으로 내가 어, 청지기의 삶으로 관리자로 주님이 주신 이런 선물들을 잘 관리하고 있는가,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지체들과 함께 좋은 화목한 관계 속에서 살고 있는가, 또 주님이 맡기신, 어, 이 세상의 여러 영혼들에게 이 십자가의 도로 사는 삶으로 도전하고 있는가. 그죠? 내가 나를 쳐 복종시키지 못하는데 우리의 복음의 능력으로 나갈 수 있겠습니까? 그야말로 그것은 말이죠. 그렇지 않나요? 복음에 합당한 삶은 내가 그 복음의 정신, 바로 십자가의 도에서 나보다, 예? 나를 사랑하신 그 주님의 사랑에 감동받아서 바로 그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서 나의 물질과 시간을, 어, 헌신하고 나를 드리는 이런 길이 바로 주님 가신 길이잖아요. 바울이 그것을 얘기하는 거죠. 거기서 십오 절을 보면은 아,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비는 많지 않다. 이게 바울의 진정한 아, 아비제, 아비된 자로서의 심정이었습니다. 이건 얼마든지 가르칠 수 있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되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어떻게 다를까요? 부모가 되는 것은 나를 희생하는 것이죠. 내가 뭐, 먹을 것 줄이고 자녀를 위해서, 어, 그것을 준비하고 비축하고, 어, 자녀들 위해서 쓰는 것입니다. 예, 이타적인 삶, 이게 아버지의 삶이죠. 그리고 그렇게 됐을 때는 나의 자녀가 잘 되는 것이 기쁜 거예요. 내가 잘 되는 것보다. 이게 아버지죠. 근데 그것이 아니라 내가 더 잘 돼야 돼. 그럼 아직은 어린 겁니다. 근데 아버지는 오히려 자녀들의 예, 번영, 영적인 복 이런 것을 이제 누리기를 원하고 그런 사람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복음으로, 어, 나았다. 그리고 복음에 합당한 아버지의 삶을 이제 사는 것이죠. 예, 그렇게 됐을 때, 예, 우리가 스스로 교만해서는 안 되고 겸허, 겸허히 나에게 복음이 어떻게 증거되는가? 그러면 선진들이 어떻게 피로 증거한 복음이잖아요. 순교자들의 피들이 흘려지고 우리에게 복음이 증거된 것입니다. 먼저 주님이 피를 흘리셨고요. 그리고 그 후대에 계속해서 이러한 복음이 예, 전파되고 전수되고 우리에게 그 책임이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오직 능력에 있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주님을 얼마나 정말 사모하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고 내 안에 하신 그 주님의 말씀에 따라가고 있는가. 바로 부활의 생명의 능력이 나한테 나타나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 날마다, 어, 말씀 앞에서 자기를 이렇게 비춰봐야 되겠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얼마든지 육체로 돌아가기 쉬운 성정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린도전서에서도 바울이 이제 이십일 절 보면 내가 매를 가지고 너에게 나아가냐?
주호 누구누구 나왔어? 주, 주호 누구누구 주, 주호 누구누구 들어와?
어, 그러고 싶지 않다는 거죠.
어?
사실 우리에게 징계가 많이 있습니다.
동현이랑 수은이랑 은진 언니.
우리가 그 자녀이기 때문에 자녀에게는, 어, 아버지가 때로 이제 교정하는 사랑의 징계를 하실 때가 있죠.
예술이 나왔어.
그때, 어, 왜, 왜 나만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아버지 앞에서 그것을 견디면서, 어, 내 자신을 돌이키고 말씀 앞에서 항상 우리가 자신을, 어, 세워 나가야 되겠죠. 어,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나 이런 결론을 내리게 되죠. 이 십 절 보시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연고로 미련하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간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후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핍박을 당한 즉 참고 비방을 당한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찢기와 같이 되었도다. 바울이 복음의 전도자로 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고난과 시험 가운데 있었는가. 이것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와 함께하고 그의 어려운 시기에 그와 함께한 임마누엘 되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그 사랑의 능력으로 그것을 견딜 수 있었습니다. 이게 사실 미련한 것이 아니라 지혜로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죠. 내가 지금은 비록 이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지만 바로 주님이 그 길을 가셨고 또 나의 이러한 희생과 헌신으로 성도들이 세워진다면 나는 얼마든지 이런 길을 가겠다. 이런 바로 사도 바울의 위대한 이 부모의 마음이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마음을 보면서 참 그 겸허하게 우리도 이러한 주님이 가신 그 길을 그대로 가고 있는 바울의 본이 저와 여러분의 본이 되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우리가 기도하면서 서로를 격려하고 후원하면서 이 길을 끝까지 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게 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참 우리가 십자가의 이 도로 십자가 그 길로 가신 우리 주님을 또 보게 됩니다. 또 저희들이 삶 가운데 저희가 참 어려운 시험과 또 막막한 이 미래를 볼 때 우리 주님 앞에 엎드리고 주님을 구할 수밖에 없는 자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인 그리스도를 허락하셨고 이제 그 그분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또 저희를 훈계하시고 인도하실 때 저희가 부인하고 나의 욕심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라가기 원합니다. 주님, 저희를 축복하여 주시고 참으로 주님의 그 부요한 그 하나님의 나라의 풍성한 것들로 저희들을 영혼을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 영광을 돌려옵고 이후의 시간, 교제 시간에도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네.